안녕하세요. 우리 수방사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수방사를 통해서 풍성한 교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도 우리 또 청년, 아주 잘생긴 청년 우리 형제를 또 모셨는데, 지난번에 우리 정우 형제가 또 요즘 어떻게 지냈는지 또 준비하는 내용들을 이야기했는데, 우리 같은, 같은 이제 직종? <laughs> 네, 같은 직업?
네, 직업. <laughs> 네.
네, 같은 직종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지금 또 이렇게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우리 청년입니다. 우리, 어, 박남건 청년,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박남건이라고 합니다. 아, 아버지와 어머니 두 분 계시고요. 그리고 동생, 이제 남동생 한 명 있습니다. 제가 요즘 이제 어, 극단에서 이제 공연이 들어갑니다. 공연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배우가 아닌 스태프로 참여하게 됐고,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영화사에서 단편 영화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촬영을 하게 되는데, 지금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계속. 제가 이제 정우영 소개로 다니게 됐는데 그 이유가 조금 있어요. 그 이제 정우영하고 저하고 같은 대학교를 나왔었는데, 그때 이제 조명, 장면 만들기에서 조명 수업이 있었어요. 근데 그 수업에서 이제 선악과를 표현하게 됐는데,
청년부에 남건 형제라고 있거든요.
어, 알죠.
남건 형제가 원래 교회를 다니지 않은 친구였는데 학교 후배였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어떤 자신감이 있는지는 몰라, 모르겠지만 학교 수업에 조명 시간이었는데 그 후배랑 저랑 이제 같은 팀이었어요.
음. 음.
팀플 같은 거를 하잖아요. 같은 팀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기도가 어, 전도를 좀 할 수 있게 에, 에,
음. 어.
그때 선악과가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좀 점점 이제 교회에 대해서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정우 형한테 어, 정우 형, 저도 그 교회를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서 뭐 좀 안내해 주시면 안 되냐 해서 이제 교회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때가 이제 이천십육 년 겨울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
저는 안신처라고 생각해요. 친구들 교회는 약간 어, 뭐 좋은 소식이 있거나 아니면 나쁜 소식이 있거나 아니면 좀 안 좋은 일이나 기쁜 일이 있었을 때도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해요.
음, 어. 어.
<laughs> 어, 솔직히 아직 제가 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직도 좀 더 공부해야 될 것 같고 성경도 조금 많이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어, 진짜 스무 살 전까지만 해도 너무 부정적인 사람이었었고 뭘 할 때마다 되게 힘들어 했었고 뭐 좀 질투도 많았어요. 근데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내가 이제 행복해질 수 있구나, 내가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걸 느껴버리니까 아, 더 긍정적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위로와 이제 유익을 같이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아,
일단 너무 힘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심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뭔가 믿고 싶은 사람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게 믿고 싶은 사람이 생겨가지고, 아, 그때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대학교를 가야 될지 취업을 해야 될지 되게 망설였어요, 많이.
뭐가 이렇게 힘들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다가 이제 취업도 됐다가 어, 저를 안 뽑는다 그래가지고 대학교를 너무 급하게 알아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대학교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제가 워낙 소심하고 부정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접근을 안 했어요. 많이 오려고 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해서. 또 이 직업이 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소통하는 직업이잖아요.
음. 그 다 외형, 외향적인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laughs> 아무래도.
근데 <laughs> 제가 좀 많이 내향적인 사람이었어요.
어, 어,
지금도 내향적인 성격은 있는데 이제 더 외향적으로 바뀌려고 노력하는 단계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심적으로 많이 힘들더라고요. 일단 너무 좋아요. 일단 너무 좋고 행복해요.
행복하고.
제가 너무 잘 살고 있구나, 이걸 좀 깨닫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 심적으로 마음이 아팠던 게 이제는 나만 이제 다른 사람한테도 베푸고 싶다? 좀 나눠주고 싶다?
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내가 받은 기쁨들과 즐거움들을, 어,
네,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제가 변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뭐든지 어, 뭐 안 된다, 안 된다 이것보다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뭐 먼저 다가갈 수 있다. 그래서 스무 살 때도 올라가면서 제가 먼저 다가간 경우도 많았었고,
어, 많이 바뀌어졌네요, 그러면.
네.
예.
근데 이것도 다 이제 스무 살 때는 신앙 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 나를 바라봐 주시고 계시는구나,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라는 게 좀 많았어요.
어, 아, 그러니까.
그래서 더 지금도 잘 뭐야, 다니고 있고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사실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제 내년이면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요. 많이 힘든 시기에 조금만 더 견디시고 버티셔가지고 이제 각자 코로나 끝나게 기도하고 나중에 이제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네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이제 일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이제 저희가 공연이 들어가요. 그때 이제 공연이 시작되고 아마 칠 회 정도 공연을 할 것 같아요.
음. 어, 공연은 어디서 해요?
어, 회화에서 할 것 같아요. 네, 대학로에서 이제 공연을 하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영화사에서 촬영하는 게 아마 개봉은 안 할 거예요.
해화에서.
근데 영화 이제, 어, 대회 같은 데나 그런 데 출품을 해서 나중에 잘 되면 좋겠지만.
음, 출품이 되는 거네. 어. 그, 거기서 이제, 이제, 싸, 싸는 거지.
<laughs> 네네.
<laughs>
그게 이제 십일월에 저희가 촬영을 들어갑니다.